고민을 했단 말이야. 내가 공연이 아니라 이사를 <laughs> 가는 날이었나 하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 이런 의미가 있었네요. 아, 되게 큰 의미가 있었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생각 많이 해줬구나. 아, 생각 많이 해줬구나. 다시 넣어둘게요. 이거는 세트로 해다가, 예, 람머스 더럽게 안 들어가네. 더럽게라고 표현해서 미안합니다. 근데 람머스가 안 들어가네요, 잘. 자, 이렇게. 무겁다. 이게 옮기면서 무거웠던 짐들에 되게 막 순위권에 드는 짐인데, 무겁네요, 조금. 아무튼 네, 고마워요, 이것도. 이제 반 정도 한 것 같아. <laughs> 이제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노란색 바나나 종이백에, 바나나 모양 종이백에 뭐 되게 많이 들었네요. 이것도 일본 쪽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라이프, 이거 뜯어볼까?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뜯어볼게요. 이거 뜯어봐야겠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뭐지? 잠깐만. 이쁘게 뜯고 있어. 이쁘게 뜯고 있어. 조심히 뜯고 있어. 이 흰색 부분은 네, 코수염이에요. 네, 코수염 데코. 이거 뭐지 이거? 이게 뭐야? 아, 파리바게트에서 뭐 사신 거네요? 잠깐만요. 아, 나 막 남성 의류 속옷 막 이런 거 나올까봐 조심스럽게. <laughs> 미안해, 여기 찢어졌어. 미안해, 포장. <laughs> 뒷면이 거의 다 찢어졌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네, 미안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 찢으려고 한 게 아닌데. 아, 미안해요. 나 깜짝 놀랐어. 뜯어져서. 오씨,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아, 이게 안 나오네. 아니, 안 나와. 아, 흔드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흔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이거, 아, 여기를 뜯으면 되는구나.
미안해. 아니, <laughs> 내가 미안해. 아, 내가, 아씨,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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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그냥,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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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 미안해. 내가 포장지를 되게 못 뜯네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 이게, 아, 봉봉 오쇼콜라 대래. 아, 포장지는 근데, 아, 이거는 미안해. 내가 이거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릴게. 아, 미안해. 아니, 버리려고 한 게 아닌데, 아, 내가 버리는데 좀 잘 접어서 버릴게. 잘 접어서. <laughs> 이거는 잘 접어서 버릴게. 근데 포장지는 어쩔 수가 없잖아. 일회용 포장이 끝나고 나면 버려야 되는 걸. 미안해요. 내가 최대한 훼손을 안 하고 보려고 했는데 근데 훼손을 해버렸네. 이게 뭐예요, 여러분? 밀크 초콜릿 들어갔다는데? 이게 뭐야? 아무튼 이렇게 파리바게뜨에서 산 거 들어있고, 그리고 키캣 일본 초콜릿인가? 아까도 있었죠? 다른 분 거랑. 근데 이건 좀 크네요. 그리고 손목 쿠션이야. 이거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구데타마? 손목 쿠션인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사용법. 이렇게 쓰는 거야? 오, 오, 좋아. 헐, 부드러워. 이거는 제가 또 싸서 아니다, 잠깐 넣어두고. 잠깐만, 안에다 좀 넣어둘게 이거. 아, 진짜 나는 정말 포장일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나는 이런 손재주가 없나봐. 나는 막 손재주 있는 사람들이 너무 너무 신기해. 너무 부러워. 이렇게 하고 넣고 넣고. 아, 내가 몰래 이런 거 막 하나하나 개봉하면서 막 내 소감이나 그런 거라도 말을 해줘야 되는데 말을 잘 못 해주네. 그리고 이건 뭐죠? 고양이 그려져 있는데? 뭐지 이거? 웬 USB 선? USB 선 있어요. 이거 뭐라 하지? 이거 핸드폰 충전하는 USB 선?
뭐지 이거? 헐, 뭐 나온다. 헐, 뭐 나온다. 헐, 님들 이거 봐요. 이거 봐. 아, 쪼그라들어서. 아, 미안해. 이거를 이거, 우와! 헐! 우와, 와! 헐, 귀여워. 오, 빛난다, 빛난다. 빛나, 빛나, 빛나. 오! 개꿀귀. 헐, 좋아. 이거 한번 더 쳐보라고? 뭐가? 바람 빠져. 팡 쳐보라고? 이거를? 이거 팡 치라고? 와! 헐! 와! 와! <laughs> 헐, 신기해. 헐. 헐, 오오오오오. 헐, 신기해. 헐, 대박, 개신기하다. 헐, 나 이런 거 처음 봐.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 다시 포장해서 안에다 넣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무드등이라고 하나요, 이거? 이런 것도 있네요. 헐, 신기해. 때리기 개 미안하게 생겼는데 막 때려야 되네, 이거? 아, 나 이거 방에다 두고 써야겠다. 너무 분위기 좋아, 이거. 분위기 좋은 거 좋아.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다시 하나 이거 옆쪽에다 넣고, 이렇게, 네, 들어있어요. 자, 다시 갖다 놓을게요, 이것도 여러분. 헐, 개좋음. 그리고 여러분 반 정도 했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밑도 끝도 없네요. 네, <laughs> 진짜 끝이 없어요, 끝이. 네. 이번 상자에 미키마우스랑 이 도날드 덕 그려져 있거든요. 이거 누가 주셨는지는 한번 안에 있나요? 편지 같은 게? 없나요? 없네요. 안쪽에 크런키랑 사탕. 아! 이거 저희 매니저분들 다 챙겨주셨던 그 그림 그리시는, 네, 그 중학생분 맞나요? 고등학생분? 중학생분? 아무튼, 아, 그분이 주신 건가요, 이거?
저희 매니저분들 것까지 다 챙겨주셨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우, 먹을 거 되게 많네요. 내용물 보면은 아까 저희 매니저분들이 어제 숙소인가에서 이거 과자를 계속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뭐를 누가 줬다면서. 예. 누가 줬다면서 계속 막 과자 먹고 있는겨. 이게 뭐라 해야 돼? 초콜릿 저거 ABC 초콜릿? 그래서 나도 아까 전에 그거 하나 얻어먹었거든. 왜 내 건 없냐고 하면서 <laughs> 왜 니들끼리만 먹냐고 했는데, 아, 내 것도 있었구나. 아, 내 것도 있었구나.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제 목 상하지 말라고 음료수까지 넣어주셨네요. 파워에이드 이온 음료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 매니저분들이 이거 본인이 맞으시면은 저희 매니저분들이 되게 감사해 하셨어요. 이게 누가 줬는지가 정확히 안 쓰여 있어서 제가 확답은 못 드리겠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아마 맞을 것 같거든요. 이게 내용물이 여기가 똑같아서 이 지퍼백에 들어있는 게. 네, 저희 매니저분들이 되게 감사하다고 어제 되게 얘기 많았었어요. 어제 되게 감사히 잘 먹었다고. 네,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맛있게 먹었어요, 많이. 저 오늘 아까 전에 그 카트라이더 하는데 이거 먹고 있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맞아. 그리고 저 이거 저 죄송한데 저희 매니저분이 그 짐 옮기다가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거 후아유하고 그 자기 핸드폰 번호 <laughs> 적어주신 분 있는데 이거 누구 거예요? 아, 나 여기다 전화 걸어봐야 되나? 이거 누구 거야? 이 어떤 선물 보내신 건지 여기다 전화 걸어봐야 되나? 아니, 이게 떨어져가지고 뭐 보내신 건지를 내가 잘 모르겠어. 이거 누구 건지. 아니, 전화를 걸 수 있는데 부담스러우실 거 아니야. 내가 공연 끝나고 나서 따로 연락드리면은 걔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 발신자 표시 제한 어떻게 거나요? 이 내 번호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고 여러분도 막 문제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전화를 한번 걸어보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전화 한번 걸어볼까? 별이 3샵하고 자기 이 번호 적으면 돼요? 잠깐만요. 별이 3샵. 잠깐만요. 저 전화 잠깐만 걸어볼게요. 아, 잠깐, 번호 보이는구나. 아, 미안. 안 보였지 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혹시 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데 저 이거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셨어요?
네. 네.
아,
제가 다 설명드릴게요. 먼저 일단 사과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무릎 꿇고 시작할게요.
아니, 왜 사과를 해요? 아니, 사과를 왜 해? 아, 사과를 왜 해? 예.
일단 선물을 드린 게 아니에요. 일단.
그냥 번호 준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원래 그거 <laughs> 아니, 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 거기서 떨어졌나 봐요.
네네.
아니, 제가.
아, 이거 그러면 님 어제 제 주머니에 몰래 넣고 들어가신 그분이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누가 내 주머니에 뭐 몰래 넣었거든? 어제?
아니, 저 사실은 제가 그 후아유에서 들은 미츠아인데요.
예. 아, <laughs> 쇼랄라 공주님이구나.
지누.
닉네임 말해도 되죠?
아, 네, 어차피 방송이니까요. <laughs>
예, 아, 그분이시구나. 그 머리끈 못 만들어 오셨다고 하신 분.
네, 그래서 아니, 저 진짜 그냥 장난 반으로 제 번호 써서 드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좀 아닌 것 같아서 주머니에 넣었는데 들고 들어가다가 떨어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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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다 망쳤네요.
아니, 망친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냥 예. 아니, 궁금했어 그냥 이거. 아, 내가 혹시라도 이거 해놨는데 막 그 상자에 같이 붙여놨는데 내가 그거 못 보고 지나칠 수도 있으니까. 예, 아무튼 뭐 어제 내 공연 공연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네, 어제 되게 막 말도 잘하시던데. 예.
다음번에는 꼭 얀데몬 아이라도.
난데모나이 해달라고요?
네.
아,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고마워요. 네, 쉬고 있어요. 네. 아니, 어젠가 내가 카페를 보는데 이거 저거 제가 어제 그 공연을 못 오신 분들은 모르시겠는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제 공연장에서 그 노래를 부르는 공연인데 그 진행하다가 이벤트성으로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세 분 정도를 앞에다가 뽑아다가 앞에서 그 나를 좋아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하게 해서 그 왜 좋은지 그런 거 따져서 그 뭐냐 한 명을 선정한 다음에 노래 불러주기로 했거든요. 그 도깨비 OST Who Are You? 그거를 불러드리는데 나 이분이 되셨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 그 우리 저희 GC 인사이드 카페가 있잖아요. <laughs> 거기 GC 인사이드 카페에 어떤 분이 이거 후아유 그 들으신 분 진짜 본인이 옆에서 봤는데 졸라 이쁘게 생겼다고 번호 꼭 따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야. 어떤 분이 카페에다가. 근데 본인이 번호를 적어서 여기다 넣어놨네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네, 그렇네요. 네, 본인이 막, 예, 번호를 적어서 보내놓으셨네요. 네. 예, 네, 이렇게 적어두셨네요. 네. 아무튼 뭐 다음 거 이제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종이백에 해피데이라고 적혀있고 갈색 종이백인데 안에는 또 막 이거 뭐야? 건망고인가? 아무튼 뭐 이런 거 들을 거 뭐야? 건망고 아닌데 이거? 아, 코코넛 칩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망고랑 <laughs> 코코넛이랑 사실 생긴 걸 잘 몰라요. 네. 생긴 거 막 뭐 어떻게 막 열대 과일처럼 생겼는데 망고도 열대 과일 아니야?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뭐 헷갈릴 수도 있지 뭐. 무식유체는 아니잖아. <laughs> 아무튼 이런 거 있고 보리건빵 있네요. 네, 보리건빵. 그리고 I love play, 아, Let's Play Style I love 니키. 제품 속의 게임 아이템 쿠폰을 확인하세요 하고 솔라시. 아, 이거 아까 솔라시는 그 어디는 유재석 씨 아니었나요? 솔라시가 다른 건가? 다른 건가요, 아까랑? 광고 홍보하는 그게 달라졌네요. 네, 이게 있고 안쪽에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뭔가 막 길게, 아니 방금 전에 포장되어 있던 걸 보여줘야겠다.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포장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지? 두 개를 겹쳐두신 건가 했는데 이게 쭈르륵 늘어난다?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카수가이 5줄 구미라는데? 아, 젤리예요? 아, 5줄짜리 젤리구나. 젤리인가봐. 구미래, 구미. 구미가 젤리 맞아? 구미 배우도 젤리잖아. 젤리 구미잖아. 그지? 그리고 안쪽에 헐, 젤리 비타파워 젤리야. 이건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비타민도 젤리가 있어요, 여러분? 아래쪽에 보면은 뭔가 막 뭐 오렌지색의 뭐가 있네요. 비타민C 100mg 함유래. 아, 젤리도, 아, 비타민에, 아, 신기하다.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사탕이랑 이거 뭐라 하죠? 이거 뭐라 하지? 이거랑 뭐야 저, 엥? 안에 되게 독특한 게 들어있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화투패? 저 혹시 이거 보여주면은 그 19세 성인으로 걸릴지도 모르니까 일단 가려두겠는데, 야 지연아, 현지야, 얘들아, 니네 화투 치다가 설마 여기다 빠뜨렸니? 야, 니네 화투 치다가 여기다 잘못 넣었지?
하나 잃어버렸던 거 여기 빠져있는 거지 지금. 니네 하나 잃어버렸던 거 여기 들어있는 거지 지금. 근데 왜 하필 똥이냐? 야, 하나 잃어버렸던 게 지금 왜 여기 들어있냐고. 어? 아니 왜 이게 여기 들어있어? 아니 뭘 찾아다고 감사해야. 아무튼 네, 누가 주신 건지 편지 써져 있나요? 인싸 지누님 친구 노진구. 아, 노진구 스티커야. 이거 편지가 떨어져 있어가지고 방금 전에 이게 봉이 되어, 이게 이렇게 붙어있을 때 편지 봉할 때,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인가요? 아, 이렇게 돼 있었나 보다. 이렇게 돼 있었거든? 아마도? 근데 여기 옆에 인싸 지누님 친구 노진구라고 적혔어요, 여기에. 아, 아까 이거 아까 라이언 머그컵 그 선물해주신 분이랑 같이 올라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 어제, 아, 네. 두 분이서 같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화투를 그 저희 매니저분들이 <laughs> 어제 그 숙소에서 그 포커 치고 화투 치고 그러고 놀았었거든요. 근데 그 카드가 여기 빠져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전 이게 이렇게 선물이 들어온 건 줄 알고 이게 되게 신기하게 막 선물이 들어있다 했는데 <laughs> 제 매니저분들이 화투 치던 게 여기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화투를 안 쳐서. 아무튼 이렇게 또 네, 선물 받은 거 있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한테 주시면 덱 하나라고요? 아, 니가 챙겨가니? <laughs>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거랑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laughs> 종이백, 레오나드 파리스라고 적혀있어요. 이게 뭐죠? 안쪽에 유자청. 유자청이랑 일단 유자청 보고 제가 먼저 편지부터 볼게요. 이거 누가 줬는지 대충 짐작이 돼서. 예, 이것만 봐도 살짝 그, 잠깐만, 맞나? 누가 줬는지는 안 써져 있는데요. 아, 탄산수에 타 먹는 거야? 아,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유자청이랑 안에 뭐 잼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잠깐만. 레몬이에요? 아, 레몬이야? 이거랑 안쪽에 무드등 전구 가습기? 무드등에 가습기가 가능해? 막 감전당하는 거 아니지? 나 잘 몰라서. 아따가, 아따가, 아, 씨. 아따가, 어, 아니요, 아니요, 안 다쳤어, 안 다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안 다쳤어, 안 다쳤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다친 거 아니야. 괜찮아. 그냥 내가 놀란 거지. 다친 거 아니야, 다친 거 아니야. 피 안 나. 피 안 나면 안 다친 거야. 그리고 안쪽에 뭐가 있네요. 얘 뭐야? 오잉? 얘 뭐야? 담배? 담배인가? 담배야? 아니지? 아, 이거 뭐야? 담배인 줄 알았네. 뭐야, 이거 담배인 줄 알았네. 그리고 여기 뭐 야자수에 돌 같은 게 있네요. 그리고 전구 있어. 여기다 물 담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예, 물 담아 쓰는 거예요? 어떻게 쓰는 거지? 열어봐야 되나? 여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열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가? 아, 물 담아서 쓰는 거예요? 신기하다. 되게 신기한 거 많네요, 여러분. 아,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이거는 제가 지금 당장 물 받아올까? 네, 물 받아올까? 상자 뒤에 설명이 있다고요? 헤드를 열어서 세척된 장식돌을 넣어주세요. 물통에 물을 채워주세요. 분위기에 맞게 수직 또는 대각선으로 살짝 기울여주세요. 아, 옆에 써져 있구나. 어허. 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그 선진 문물, 막 현대 문물 이런 걸 잘 몰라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맨날 집구석에 박혀서 방송밖에 안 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걸 잘 몰라요. 네. 자, 넣어둘게요.
잠깐만, 이거 포장을 다시 해야 돼서 반대로 넣어야 되는구나, 포장하려면은. 잠깐만. 아이, 포장. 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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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아, 포장하시는 분들 진짜 정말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아, 포장 어떻게 하는 거지 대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다시 여기다 넣고, 넣고, 이것도 여기다 같이 넣고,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이거를 됐다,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덮어 쓴 다음에
빅 유튜버.
덮어 씌우고, 덮어 씌우고, 오케이, 덮어 씌우고, 이거를 어야, 으야, 오케이, 딱 여기다 맞춰서 이렇게 넣고, 넣고, 넣고. 이게 원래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뭐 나 도네이션 받았어요? 뭔데? 나 이어폰 안 꽂고 있어서 몰라. 뭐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나 이거 그냥 내가 쓸게. 내가 조금 이따 쓸게. 내가 이거를 다시 포장하는 게 무리네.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편지랑 필터가 안에 더 있네요. 담배는 아니고 필터죠. 네, 필터 안에 더 있습니다. 이거 더 있고, 그리고 안쪽에 이게 아까 잼 들어있다고 하던 뭐 3대 잼이라고, 세계 3대 잼이라고, 카야잼인가요? 라고 해가지고 막 빵에 발라먹으면 되게 맛있다고 하네요. 이거 잼 카야잼이라고 해서 세계 3대 잼이래요. 그리고 안쪽에 유니버셜 스튜디오라고 적혀있는 비닐 봉지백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어? 미니언 들었어. 이거 뭐야? 피규어 같은 건가? 미니언 들었어요. 미니언. 미니언 들었고, 안쪽에 또 본인이 먹은 네, 뭐가 있는데? 이것도 우리 매니저들이 넣어놓은 건가? 네, 아무튼 이렇게 뭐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과자 같은 거 들어있고, 과자 들어있고, 이거 있었고, 그리고 이게 뭔가요? 빵 들어있는데? 빵이 들어있는데 유통기한이 2017년 2월 2일까지, 2월 2일까지라고요? 응? 응?
아, 내 핸드폰 떨어졌어. 아니, 유통기한. 제조일자야? 까진데? 까진데요? 까진데요? <laughs> 아니, 제조가 아니라, 아니, 보통 제조한데 언제까지 만들라고는 안 적혀있지 않아요? 아니, 아무튼 뭐 괜찮아요. 먹어도. 하나 먹을게. 하나 먹을게. 맛있네. 맛있어. 하나 먹을게. 먹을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내가 이거는 빠르게 먹을게. 금방 먹으면 돼. 섭취기간이랑 유통기간이랑 달라요. 아, 짠 발라 먹으란 거야? 이따 발라 먹을게. <laughs> 이따 급하게 발라 먹을게. 이거 살짝 넣어줄게요. 고니 갖다 놓을게. 이것도 다시. 맛있네.